거장 마틴 스콜세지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날카로운 연출과 신들린 듯한 연기를 들이댔습니다.
My name is Jordan Belfort. The year I turned twenty-six, I made forty-nine million dollars, which really pissed me off because it was three shy of a million a week.
어렸을 때부터 백만장자를 꿈꿉니다. 그러다 이십 대가 되어서 주식 브로커로 월스트리트에 입성을 하게 되지만
With this script, I'm gonna teach each and every one of you to be the best.
주식 대폭락 사태를 맞아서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되죠.
하지만 화려한 언변과 명석한 두뇌로 소위 페니 주식이라는 쓰레기 주식을 비싼 값에 팔아치우며 월스트리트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쓰게 됩니다.
I was becoming a legend. Yeah, but many people came in twenty-two million in three hours!
이때부터 억만장자가 된 조던은 술과 파티, 마약에 빠지며 희대의 주가 조작으로 에프비아이의 타겟이 되게 되는데요. The Wolf of Wall Street. 티비에서는 보여줄 수 없는 장면입니다만, 어, 난 칭찬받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제대로 보는구나. 네. 네.
일종의 뭐라고 할까요? 대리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심리도 또 작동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심리까지는 안 들던데.
아, 전혀 레매 왜 배달.
아, 너무 위선적이잖아.
<laughs> 잠깐만, 지금까지 영화 얘기는 다 필요.
<laughs> 네. 아, 이렇게 결별하나? 네.
<laughs> 이야기를 시작하기 이전에 주인공인 조던 벨포트가 바로 실화 속의 인물이라는 거.
음. 네.
이 점이 가장 이 영화 속에서 흥미진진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구십 년대에 굉장히 유명했던 어떤 일종의 뭐 주식 사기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
Wall Street had swallowed me up, me right back out again.
굉장히 흔한 그런 이야기의 흐름이에요. 뭔가 하면 보잘것없는 인물이 상승할 때는 신데렐라 스토리가 되는 건데 그러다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결국 전락이 시작되고 결국 바닥에 떨어지면서 끝나는 그런 그래프를 갖고 있는 영화들이 진짜 많거든요. 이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의 탁월한 점은 뭔가 하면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At the tender age of twenty-two, I headed to the only place that would fit my high-minded ambition.
음.
이런 상승과 하강의 이야기 자체에서 계속 일정한 그 인물로부터 거리감을 두는 거예요.
We're making a name for ourselves.
그렇게 해서 후반부에 간다고 해서 이렇게 굉장히 뜨거워지는 어떤 비장미 이런 것들이 전혀 없고
Excellent choice, Kevin. How much you want to go for this time?
Well, we don't work for you, man.
You have my money taped to your boobs. Technically, you do work for me.
처음부터 끝까지 재기발랄하게 인물들을 어떤 거리로 놓고 계속 코미디의 대상으로 삼으면서 어떻게 보면 인물을 조롱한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바로 그러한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마틴 스콜세지 감독은 극중의 캐릭터인 이 조던 벨포트를
F B I, any kind of booze you might want. No, the Bureau forbid us from drinking.
네.
계속해서 화면에게 말을 거는 그런 캐릭터로서 등장을 시킵니다.
Now, the key to making money in a situation like this was all this legal? Absolutely not.
이 영화라는 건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요.
음.
화면에다가 말을 걸면서 당신들도 이쪽으로 들어오시죠 라고 제안을 하게 되면 오히려 냉정하게 그 스크린 바깥에서 그 사람들을 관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End of the month, twenty-eight point seven million in gross commissions, all from pink sheet stock, boys!
이 회사라는 공간이 일을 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만 탐욕스러운 늑대들이 모여서 서로의 어떤 성과물들을 마음껏 포식하면서 그 흥청망청거리는 그런 아주 그 뭐라고 할까요?
음. 네.
음탕한 파티장으로 또 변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회사 자체가 늑대 소굴이죠. 네, 이 영화의 제목에서 나오듯이
The Wolf of Wall Street, they call me. This right here is the land of opportunity.
월스트리트를 라스베가스처럼 다루는 영화입니다.
와.
네.
This is America.
그 사람들의 탐욕이 사실은 그 돈을 놓고 라스베가스에서 도박이라든지 혹은 어떤 갱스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벌이게 되는 난전과 다를 바가 없다. 세상의 모든 중독 중에서 가장 심한 중독은 사실은 돈에 관한 중독이다라고 말을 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바로 이 마틴 스콜세지 감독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그 다섯 번째 만남이다 라는 이야기를 어, 했었거든요.
아, 벌써 그렇군요. 네. 어, 두 사람 갱스 오브 뉴욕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영화들, 지금 좋은 영화들 내놓고 있는데 두 사람의 그 궁합이 정말 짝짝 달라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쯤 되면 같이 산 부부보다도 서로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음. 어, 네. 네. 여기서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모습은 자기 자신을 던지다 못해서 거의 자기를 파괴하는 데서 그 에너지를 얻어서 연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작심한 연기를 하죠.
네. 식탁을 앞에다 두고 조나 힐과 서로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전화줄을 잡고서 막 싸우는 장면을 보면 덤앤더머도 이런 덤앤더머가 없어요.
네.
남우주연상 줘야 됩니다.
<laughs> 그 장면.
남우주연상.
올해 그래서 얼마 전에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까지 받았죠.
Thank you. Dream on.
What's wrong, Daddy?
But watch it you bring home.
My God. 반짝거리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네.
바로 나오미 역할, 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연기하는 조던 벨포트의 혼을 빼놓는 그런 인물인데 마고 로비라는 최근에 가장 핫한 여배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We're not gonna be friends.
와, 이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의 마고 로비는 뭐라 그럴까요? 이 남자들의 연인에 대한 충실도를 테스트하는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배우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흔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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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네.
네.
보고 많이 흔들리면 그 사람은 지금 권태로운 거예요. 네. 진짜.
Let me tell you something. There is no nobility in poverty.
순도 백 퍼센트의 속물입니다.
어우.
네. 오로지 욕망만을 쫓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가 전혀 부끄러움이 없는 인물이에요.
말하자면 사이비 교주 같은 느낌이 있는 게 뭐냐면, 당신들은 과연 탐욕에 가득 찬 이 회사의 직원으로 남겠는가, 아니면 별 볼일 없는 사람이 될 것인가 하고 막 그 궤변에 가까운 연설을 할 때 보면
음, 맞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Now, if anyone here thinks I'm superficial or materialistic, go get a job at f***ing McDonald's, 'cause that's where you f***ing belong.
그래서 영화를 보면 관객들 입장에서는 결국 저 인물을 약간 높은 자리에서 내려다보면서 도덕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이렇게 깔보면서 웃으면서 계속 영화를 보게 된다는 거죠.
조던 벨포트가 몰락하지 않았으면 하는 일종의 뭐라고 할까요?
음,
대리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심리도 또 작동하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런 심리까지는 안 들던데. 그런 심리까지는 안 들던데. <laughs> 네. 네.
저만 나쁜 사람이에요.
<laughs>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 아, 저도 영화 너무 재밌게 봤는데, 어.
잠깐만, 지금까지 영화 얘기는 다 필요...
<laughs> 네. 아, 이렇게 결별하나? 네. <laughs> 여기서? <laughs> 아닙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꼬리를 제가 내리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엔지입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사실은 그렇게까지 길 필요는 없었다 정도의 아쉬움은 있어요. 다만 그 인물을 보면서 관객이 어느 순간 불현듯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죠. 충격적인 어떤 그런 깨달음을 주는 멋진 엔딩을 갖고 있는 작품이죠.
He's got pictures of your whole inner circle.
영화의 별점과 한 줄 정리 어떨까요? 만나봅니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네 개입니다. 돈에 관한 아마도 가장 신랄한 블랙 코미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이 원하는 것은 언제나 더 많은 돈.
조던 벨포트를 비웃다 자신의 얼굴을 보게 된다.
네, 서늘, 서늘하다니까요. 음.
마지막 장면은 정말.